내가 지켜줄게. 우리 잉친아. 이 새끼 널 울린 그 새끼야? 이 새끼가 널 울린 그 새끼야고! 입술 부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이거? 살짝 쓸린 거야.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은요, DM으로 정말 간절한 그런 사연이 와가지고 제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우정이님 교대 근무 끝나고 간단하게 뭐 먹을 거 없나 하고 며칠 전에 노브랜드에서 산 매운 소갈비찜 먹었습니다. 소갈비찜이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하고 맛있게 먹고 잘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미친 개 매워요. 이렇게 밤에 엉엉 운 거 처음이네요. 꼭 복수해주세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한동안 답이 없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매크나이트 대우정님 정말 복수해주세요. 노브랜드 매운 소갈비찜 진짜 너무 괘씸해요 하면서, 아니 민우가 맵다고 해서 매운 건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민우가. 우리 민욱이가 또 달았습니다. 살짝 성의 없이 복붙을 했네요. 민우가 내가 나서야겠어. 진짜 미안한데? 여러분들 매운맛이니까 당연히 맵겠죠. 요즘은 매운맛은 솔직히 말할까? 매운맛 아니야. 요즘 매운맛은 신라면 매운맛을 말하는 거고, 불 그림이 있고 불매운맛, 고추 무슨 매운맛 이런 거 들어가면은 불닭급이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민호가 알겠어! 내가 혼내줄게. 여러분들 오늘은 우정잉 대 노브랜드 매운 갈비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맵찔이들 자꾸 기웃대지 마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우리 잉친아. 이 새끼 널 울린 그 새끼야? 이 새끼가 널 울린 그 새끼야고! 자, 오늘의 제품 노브랜드 매운 소갈비찜.
나 방금 후기 몇 개 읽어보고 왔는데 좀 이름 좀 날리는 애인 것 같아요. 긴장 좀 하십시오. 매크나이트 햄님.
<laughs> 야, 내가 누구야? 나쁘지 않아 나. 매운 음식으로부터 우리 잉친이들을 지켜주는 매크나이트 우정잉 타이틀 방어전 중이고, 아 아니야, 물에 씻어도 맵대. 아니 <laughs> 잠깐만. 근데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런 거 치고는 안 맵게 생기긴 했어요.
분량 개추.
왜냐면 이거는 신라면에서 뭐 매워봤자 열라면 정도의 맵기인 디자인이야.
햇님 정말 아랫동네에서 종친다고 소문났습니다. 햇님.
그거보다 더 매울 수가 없는데? 심지어 여기다가 매콤하게 맛있는 이라고 적혀있어. 야, 적당히 해야지. 이게 사람마다 지금 맵다라는 거에 정의가 좀 필요해요. 우리 맵다 말고 다른 단어를 만들자. 그냥 신라면급 매운 거를 그냥 맵다고 하고, 졸라 매운 거는 또 다른 단어 만들어가지고, 어? 와, 잠깐만, 어? 두 팩 넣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일단 매운 느낌의 냄새가 나요. 근데 약간 뭐랄까 새콤한 냄새 납니다. 엄청 매운 카레 냄새 비스무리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일단은 뭐 좀 매워 보이긴 합니다. 민우가 제대로 봤네. 너가 새빨갛네. 좋을 것 짜자잔. <laughs> 지옥에서 온 무언가가 완성되고 있거든요. 상대도 화가 많이 났네. 내가 도발을 했더니. 자! 드디어 조리가 다 됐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중에 가장 에이스가 아닌 가장 핫바리인 녀석 옷을 일단 벗겼고요. 소스 쫙 찍어가지고. 어? 맛있다. 되게 맛있게 매운 그런 맛인데요? 달짝지근한 매운맛이야. 원래 여러분들 매운 거는 첫입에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디진다 햇님 정도 아니면은 먹으면서 일단 얘기를 할게요. 내가 지금 여기서 안 맵다 해도 먹다 보면은 또 매워질 거기 때문에. 고기도 부드러워. 민우가 이거는 먹을만한데 진짜로? 맵찔이는 먹을만한가요? 절대. 까불지 좀 마세요 진짜. 근데 표정이 별로 안 맵게 생겼는데 매운 게 좀 많이 크랙인 것 같아. 근데 이게 밀도가 있어서 국물은 먹었는데 뭐 안 맵고 이건 먹었는데 안 맵고 이런 게 아니고 좀 고르게 매운 느낌? 아, 뭔 소리예요 여러분들. 뜨거운 거를 먹어야 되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허겁지겁 먹느라 이렇게 된 거고, 먹었을 때 진짜 이거 아니다 하면은 저는 솔직히 말합니다. 맛있어요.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체감은 딱 먹었을 때 맛 자체는 한 불닭 정도라고 치면 체감은 더 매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 왜냐하면 훨씬 뜨겁고 그래서 매운 느낌? 맵긴 매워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먹을 때 안 맵다고 하진 않아요. 왜냐? 제가 여기서 자존심 때문에 안 매운데요? 이랬다가 진짜 이거 먹고 탈나시는 분들이 생길까봐 이거는 공정하게 해야 돼. 용사라면보다 좀 더 매운 정도?
그래서 맛은 어때요? 밥이랑 먹을 만요?
맛은 흰밥에 딱 먹기 진짜 좋고 다른 야채 넣어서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게 더 가성비 좋다고 느낀 게 잘 불리면은 세 끼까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첫 끼는 야채랑 당면살이랑 그런 걸로 불려. 그 다음에 밥이랑 또 먹고 마지막에는 밥을 볶아서 먹어. 전 되게 맛있다고 느껴서 개인적으로는 한 번 정도는 더 사 먹을 의향이 있다? 재구매 의사 있어요. 별 몇 개 줄까? 잠깐만, 이게 두 개잖아. 두 개니까 이거 반으로 생각하면 벌써 다 먹은 거잖아요. 근데 내가 먹을 때 반이면은 양이 좀 적은 편이긴 해요. 그래도 전 4개? 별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았어요, 꽤. 근데 꼭 다른 걸 넣어서 먹으세요. 맛있게 맵다는 문구가 너무 잘 어울리는 맛이에요. 민우가 근데 이거 울 정도는 아니야. 그냥 맛있게 스파 스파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 매운 소갈비찜이 이거보다 안 매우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
요 정도는 또 매워줘야 매운 소갈비찜에 의의가 있지 않나. 왜냐 매운 소갈비찜은 진짜 더 매워. 기준이 좀 높아. 근데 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소갈비찜이 약간 비싸니까 양념을 많이 쳐가지고 뭔가 밥이랑도 먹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소갈비찜은 좀 더 매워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엄청 먹을만 하네요. 저도 지금 남겼다가 좀 이따가 야식으로 밥 볶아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들 정도의 그런 맛이고요. 입술 두 개가 됐어요. 어? 사실 제가 입술이 얼마나 불었는지를 보고 매운 정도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맵습니다. 근데 전 진짜 진짜 오늘 매운 거 먹고 싶다 하면은 엽떡이나 진짜 매운 메뉴 같은 거 이렇게 시켜. 배민에서도 막 시키지 마세요. 진짜 맵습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먹으면서 진짜 이렇게 하면서 먹거든요. 진짜 그런 거는. 그런 거 매우면 진짜 정신이 없어. 막 눈이 제자리에 못 있고 맞아. 귀에서 심장 소리 들리고. 그러니까 딱 진짜 맛있게 매운 맛인 것 같아.
누나 땀난다.
여러분들 이건 하이라이터입니다. 오늘 방송 시작할 때부터 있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여기 살짝 땀이 났어. 뒤통수에. 머리 묶은 쪽에 살짝 난 것 같아. 디진다 돈가스 진짜 먹고 정수리가 띠용 이렇게 하는 느낌 났거든. 그걸 진짜 잊을 수가 없어. 정수리 쪽에 땀구멍이 열리는 그런 느낌이었어. 자, 정리하면 맵긴 매우나 내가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 빠가! 자, 노브랜드 매운 소갈비찜 제가 혼내줬고요. 남은 거는 제가 가져가서 마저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욱이 오늘 이제 발 뻗고 잤으면 좋겠고요. 입술 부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이거? 살짝 쓸린 거야. 아, 어떻게 나도 때리니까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서 살짝 스쳐가지고 이렇게 되긴 했지만 별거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꽤 맛있었어요. 노브랜드 매운 갈비찜 추천합니다.